안녕하십니까, 시영 선생님입니다. 자, EBS 분석의 신 드디어 나왔습니다. 자, 오리엔테이션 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의 대표 강의이기도 하고 워낙 많은 수강생들이 듣는 강의입니다. 작년에 이 강의를 들은 친구들은 시험장에서 깜짝 놀랐다고 선생님한테 막 수강 후기 남겨주고 그랬었어요. 왜냐? 전지문 적중한 거는 물론이고 선생님 문항 번호까지 맞췄던 강의가 이 강의죠. 이 작품 올해 수능시험 삼십이 번에 나온다라고 했는데 진짜 삼십이 번에 나와버렸죠. 그리고 소설 파트의 경우에 이비에스에 수록되지 않은 같은 작품이기는 한데 이비에스에 수록되지 않은 다른 부분이 수능에 출제됐는데 그 부분이 선생님 교재에 실려 있었죠. 그래서 많은 친구들이 이 강의의 도움을 정말 많이 받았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해줬습니다. 그 강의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알겠죠? 교재는 이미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예쁘게 색깔도 예쁘고 디자인도 마음에 들죠? 선생님도 정말 이 표지부터 신경 엄청나게 썼습니다. 안에 있는 내용은 말할 것도 없고 선생님의 대표 강의이기 때문에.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음. 자, 일단 뭐 이런저런 강의 소개를 하기 전에 이비에스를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제자들이 많이 묻는 게 뭐가 있냐면, 선생님 이비에스 본교재 세 권이나 되던데 그거 합치니까 막 두께가 이렇던데요. 그거 다 풀어야 되나요? 막 이런 거 많이 물어봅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뭐라고 그러냐면 시간이 되면 풀면 좋은데 영역별로 좀 다르게 공부해야 돼 이런 말을 해줬었거든. 여러분들 이비에스 그냥 문제 풀고 채점하고 틀린 문제 답안지 보고 이런 식으로 볼 거면 이비에스 공부할 필요가 없어. 그리고 그 두꺼운 책 세 권을 다 봐야 되느냐? 사실 그렇지도 않아. 그래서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영역별로 일단 선생님이 먼저 설명을 해줄게요. 일단 이비에스 화법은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느냐? 자, 봐봐요. 단순히 선생님의 생각만 그냥 주관적으로 말하는 게 아니라 작년 수능 시험지와 이비에스에서 발표한 연계 자료를 분석하면서 우리가 학습 방향을 잡아볼게요. 자, 일단 작년 수능 시험 일 번에 이런 문제가 나왔었어. 위 발표자의 말하기 방식. 그리고 이비에스에서는 뭐라고 발표를 했냐면 수능 끝나자마자 이비에스에서 보도자료를 낸 거야. 이비에스 수능 특강 화법, 작문, 문법에 오십팔 페이지에 이 문제가 실려있다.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실제로 겹치는 건 뭐냐면 이거야, 이거. 봤지? 둘 다 말하기 방식을 묻잖아. 이건 이비에스 보고 만든 거야. 이런 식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놓고는 이제 뭐라고 설명을 했냐면 문항의 아이디어를 활용했다. 이비에스 수능 특강에 있는 문항 아이디어를 활용해서 출제했다. 선택지는 물론 다 다릅니다. 이걸 과연 이비에스 연계라고 우길 수가 있느냐?
이런 말하기 방식을 묻는 문제는 모든 화작문 책에 다 있어. 그렇기 때문에 사실 화법은 결론이 이거예요. EBS 화법 연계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시간이 안 되는 친구들은 화법 영역은 이비에스를 굳이 풀 필요는 없겠다 이거예요. 시간이 되면 풀면 좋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리고 작문 파트는 어떠냐? 이렇게 나왔죠. 작년 수능하고 비교해 볼게요. 작년 수능 팔 번에서 십 번이 이런 내용이 있었어. 이비에스 수특 화작문 구 페이지 작년 교재입니다. 이런 내용이 있었어. 여기는 내용이 조금 겹칩니다. 수능에 출제된 게 세계에서 언어가 사라져가는 현상. 그런데 여기 포인트는 방언에 대한 거였고 이비에스 수특에 실려있는 건 진짜로 언어가 사라질 위험에 처한 것들이 있다. 뭐 이런 내용이었는데 골 때리는 게 뭐냐면 얘가 이비에스에서는 작문 지문이 아니라 화법 지문이었어요. 그 화법 지문을 작문 지문으로 내용을 일부 변형을 해가지고 출제를 한 거지. 이걸 가지고 학생들이 연계성을 크게 느낄 수 있느냐? 이 겹치는 부분이 요것밖에 없어. 그리고 실질적인 내용은 달라. 여기는 방언에 대한 내용이야. 여기는 전 세계에 사라져가는 언어에 대한 내용이고 세부적인 내용은 달라요. 결론은 이겁니다. 이비에스 작문 연계도 의미가 없습니다. 시간이 안 되면 안 풀어도 돼. 시간이 되면 풀면 좋고. 알겠죠? 음. 자, 그리고 문법입니다. 문법은 더 기가 막혀요. 작년 수능 십삼 번하고 이비에스에서 발표한 이비에스 수특 백육십구 페이지 여기서 이제 연계를 했다라고 발표했는데 이걸 비교해보면 이렇게 돼. 작년 수능 십삼 번 문제가 음운의 변동과 관련된 문제예요. 이비에스에서 뭐라고 발표했냐면 작년에 수능 특강에 음운의 변동에 대한 게 개념 부분에 있었어. 문제도 아니고 개념 부분이에요. 똑같지? 아, 이거는 이거는 여러분들 약 올리는 거지. 모든 문법 교재에는 음운의 변동에 대한 얘기가 당연히 들어있습니다. 근데 이걸 가지고 연계라고 하는 건 거의 우기는 거나 다름없는 거죠. 그래서 이비에스 수록 개념을 활용했다라고 발표를 했어. 선생님 생각을 적은 게 아니라 이비에스에서 이렇게 발표를 했어, 본인들이. 결론은 뭐냐? 이비에스는 문법 연계도 별 의미가 없다. 그냥 문법을 충실하게 공부했다면 이 문제는 누구나 맞출 수 있는 문제다. 이비에스를 공부해야만 맞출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아니란 얘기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독서 영역, 비문학은 어땠느냐? 비문학도 대표적으로 세 지문 중에 두 지문이 이비에스 연계였는데 그 중에 한 지문 보여줄게요. 작년 수능 십육에서 이십 번이고 오른쪽은 작년 이비에스 교재 비문학 백삼십 페이지에 실려있던 내용이야. 수능시험에서는 베이즈주의자들의 이론에 대해서 문제가 이제 지문이 나왔었어. 그리고 작년 이비에스 수능 특강에는 베이즈 정리라는 내용이 실려 있었어. 이것만 보면 어?
선생님, 이건 직접적으로 연계된 거 아닙니까? 아, 직접 연계라고 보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영어에서 직접 연계가 있고 간접 연계가 있잖아. 직접 연계는 지문이 거의 그대로 가는 거잖아. 문제 유형은 좀 바뀌기는 해도. 간접 연계는 일부 연계를 하는 거잖아. 이것도 간접 연계라고 볼 수 있어. 왜냐면 작년 수능에 출제됐던 이 베이즈주의와 관련된 내용은 인문지문이었어. 인문지문, 논리학 지문. 그런데 수능 특강에 실려있던 이 베이즈 정리 지문은 과학 지문이었습니다. 베이즈 정리라는 키워드는 겹치지만 세부적인 내용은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가요. 여기는 과학적인 내용을 다루고 있고 여기는 인문 내용을 다루고 있어. 다르단 말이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비문학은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 지문에 활용을 하기는 한다. 근데 소재 연계라고 들어봤죠? 키워드 정도만 겹치게 활용을 해. 세부적인 내용은 수능을 출제하는 교수님이 다시 쓴 글이야. 그러니까 원래 수특에 실려있던 과학 지문을 읽고 베이즈주의, 아, 요거 소재로 괜찮은데? 그리고 그걸 인문 지문으로 다시 쓰시는 거야. 세부적인 내용은 완전히 다릅니다. 지문 활용을 하긴 하지만 체감 연계율이 낮아. 명목 연계율이라고 하는 게 있고 체감 연계율이라는 게 있어요. 명목 연계율은 이비에스에서 발표하는 연계율 칠십 퍼센트, 정확하게는 칠십일 점 일 퍼센트. 요걸 명목 연계율이라고 하고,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건 명목 연계가 아니야. 체감 연계지. 체감 연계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의 입장에서 시험장에서 시험을 보면서 어? 이거 연계다. 이게 이제 체감 연계인데, 비문학 파트는 이 독서 영역은 거의 체감 연계가 잘 안 됩니다. 체감 연계율이 낮아요. 그래서 그러면 안 풀어도 되나요? 아니. 한 번쯤 풀어보면 좋아. 키워드라도 어디서 들어본 말 나오면 도움이 되니까. 그렇지만 이비에스보다는 독해력 증진학습이 비문학은 더 중요합니다. 이비에스를 씹어 먹는다고 해서 비문학 점수가 갑자기 오르진 않을 거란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사실 학생들이 이런 걸 물어보면 선생님, 기출이 중요합니까? 이비에스가 중요합니까? 어떤 선생님들은 기출이 중요하지, 어떤 선생님들은 이비에스야! 이렇게 말씀을 하실 텐데 영역별로 달라. 예를 들면은 독서 영역은 이런 식으로 연계가 되기 때문에 이비에스보다는 기출문제가 더 중요해요. 왜냐면 기출 지문이 글의 완결, 완결성이 훨씬 높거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렇지만 문학은 달라요. 문학은 기출보다 이비에스가 더 중요해. 왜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느냐? 여기를 보면 알 거예요. 자, 시문학은 이제 문학 쪽으로 들어갑니다. 이비에스 영역별 학습법, 시문학. 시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이렇게 출제가 됐어. 작년 수능 이십일에서 이십오 번 문학 지문 중에선 가장 어려웠는데 이 지문이 나왔어. 왼쪽 오른쪽 비교해보면 동녘 두 덤 밖에 크나큰 넓은 들에, 오른쪽 동녘 두 덤 밖에 크나큰 넓은 들에, 똑같지 지문이. 월선원 십육 경가라는 생소한 작품이 작년에 출제가 됐는데 이비에스 수록 작품이었어요.
이 월선원 십육 경가가 만약에 이비에스 수록 작품이 아니었다라면 이 작품을 공부하고 시험장에 간 친구들은 많지 않았을 거야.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비에스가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죠. 물론 이거 처음부터 끝까지 다 겹치진 않아요. 일부가 겹치고 일부는 이비에스에 수록되지 않은 다른 부분을 또 시험지에 실어놨어. 근데 핵심적인 부분들은 겹칩니다. 알겠죠? 그리고 또 현대시도 연계가 됐죠. 현대시 두 개가 나왔는데 그 중에 한 개가 연계 작품이었는데 바람이 어디로부터 불어와 어쩌고저쩌고 내 발이 언덕 위에 섰다. 바람이 어디로부터 불어와 어쩌고저쩌고 내 발이 언덕 위에, 처음부터 끝까지 똑같죠. 같은 작품이죠. 고전 시가는 가사 작품이 출제되거나 이럴 경우에 작품이 길기 때문에 일부는 이비에스 수록 부분, 중략, 일부는 수록되지 않은 부분 이렇게 출제할 수 있지만 현대시를 어떻게 끊어? 윤동주 시인의 바람이 불어를 이연까지 맞네? 그럴 순 없잖아. 이건 처음부터 끝까지 다 겹치는 거야. 결론이 뭐냐? 지문 자체를 그대로 따다 쓴다. 그죠? 그래서 이비에스 시문학 학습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거의 씹어 먹어야 돼요. 현대시 두 개가 나오면 그 중에 하나는 연계 작품일 거고 고전 시가는 지금까지 계속 연계로 출제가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현대시든 고전시가든 시문학은 굉장히 중요하다, 이비에스가. 오케이? 음. 자, 그 다음 이번에는 산문문학 한번 볼게요. 소설 파트. 작년 수능 삼십에서 삼십이 번에 보면은 김수진 작가의 자전거, 이게 바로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이 분석의 신 강의를 작년에 하면서 많은 선생님들이 이 작품은 출제 가능성이 높지 않다고 봤어요. 안 나올 거다. 왜냐? 비교육적인 내용을 다루고 있다. 안 나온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내가 보기엔 이거 나올 것 같은 거야. 출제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작품이더라고. 내 판단에. 선생님이 교재에 별표 다섯 개를 쳐놓고 올해 수능시험 삼십이 번에 나온다 이랬는데 삼십이 번에 이게 나온 거야. 번호까지 적중이 됐었죠. 선생님, 그럼 번호를 선생님 어떻게 알았나요? 안 잡혀갔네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농담식으로 던지긴 했는데 그냥 농담으로 던진 건 아닌 게 일 번부터 사십오 번에 어느 번호 순서에 어떤 영역이 배치가 되는지를 선생님은 알고 있거든. 머릿속에 시험지가 그려진단 말이야. 현대소설은 이 정도의 배치가 될 거고 이거 올해 수능 삼십이 번에 나온다 이랬는데 진짜 삼십이 번에 나와버린 거지. 물론 잘 들으세요. 지문을 활용하긴 했는데 이비에스에 수록된 부분하고 수능에 출제된 부분이 단 한 글자도 겹치지 않아. 같은 작품인데 다른 부분이 출제가 된 거야. 왜냐면 소설은 한두 페이지짜리가 아니잖아. 수백 페이지 중에서 한 페이지 반 정도만 수능에 나올 수가 있단 말이지. 그래서 이비에스에 수록된 부분과 다른 부분이 출제가 됐어. 근데 이 다른 부분이 선생님 교재에는 실려 있었단 말이야. 내 교재에 실려 있던 그 부분이 출제가 된 거지. 그래서 제자들이 깜짝 놀랐다고 그러죠. 거기다가 수능날 아침에 여러분들 시험장에 가면 너무 떨려서 글의 내용이 머릿속에 잘 안 들어오거든. 선생님이 제자들한테 뭐라고 그랬냐면은 인강 자료실에도 남아있어요. 아직도 선생님 자료실에. 선생님이 일 교시에 너무 떨릴 테니까 시험지 받아서 풀기 전에 일단 글 읽는 감각을 좀 올려야 된다. 글 읽는 감각을 올려놓고 시험지 나오면 그때부터 푸는 거다. 선생님이 프린트 한 장을 줄 테니까 시험, 인쇄해 가라. 그리고 일 교시 시작하기 전에 미리 풀어라. 그리고 그 감각 그대로 시험 보는 거다. 그래서 감각 끌어올리기라는 문제를 올려줬어. 거기에 이제 지문을 뭘 올려줬느냐? 김소진 작가의 자전거 도둑. 그것도 수능에 출제된 그 부분. 선생님 제자들이 그거 프린트해서 이제 일 교시 시작하기 전에 풀어봤겠지? 그 시험을 보려고 딱 시험지를 봤는데 어? 방금 푼 그 지문인 거야. 물론 문제가 똑같진 않지만 지문이 겹쳤단 말이야. 애들이 깜짝 놀랐다고 그랬어요. 이런 경우에 일단 첫 번째, 심리적으로 안정감이 들죠. 그 다음 두 번째, 문제 푸는 속도가 빨라지겠지. 그럼 다른 부분을 상대적으로 좀 여유롭게 풀 거 아니야. 그래서 선생님 제자들이 작년에 이렇게 수능을 다 잘 보게 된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렇게 된다. 그리고 고전 산문 역시 고전 소설도 작년에 이제 연계가 됐는데 유시삼대록. 이 작품도 많은 선생님들이 출제가 되지 않을 작품으로 이제 사이드로 분류를 해놨었어. 선생님이 이 작품 중요하다고 딱 찍어서 가르쳤었어. 그냥 단순히 대강 넘어간 게 아니라 다 읽으면서 설명을 해줬었다고. 이 지문도 수능에 출제가 됐죠. 결국 산문 지문은 지문 활용을 해요. 그런데 겹치는 내용이 많지는 않아. 그러면 공부할 필요가 없잖아요. 있습니다. 왜냐? 인물이 겹쳐, 인물이. 다시 말하면 자전거 도둑이 다른 부분이 나와도 혹부리 영감 나오고 나 나오고 아버지 나오는 그 인물은 겹쳐. 각각의 인물이 어떤 스타일의 인물인지를 공부를 했던 친구들은 그 지문 읽을 때 굉장히 익숙한 느낌으로 지문을 읽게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유시삼대록도 마찬가지고. 결론은 이겁니다. 산문 파트는 공부를 하긴 해야 돼. 근데 시랑은 조금 달라. 융통성 있게 해야 돼. 다시 말하면 전체적인 줄거리나 이런 것들도 함께 공부를 해줘야 된다고. 또는 이비에스 수록된 부분이 이거지만 사실 수능에는 이 부분이 나올 수도 있다. 그 미수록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은 대비를 해둬야 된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산문은 이렇게 공부를 해야 돼요. 자, 최종 결론입니다. 일단 첫 번째, 화법, 작문, 문법은 이비에스가 연계가 된다고 해도 큰 의미가 없다. 굳이 막 시간이 안 되는 친구들은 아득바득 그거 풀고 시험장에 갈 필요는 없겠다. 알겠죠? 그리고 독서 영역은, 비문학은 독해력 학습이 더 중요하다. 그리고 한 번쯤은 풀어보는 게 좋겠다. 본교재를. 알겠죠? 음. 그리고 시문학은 다 씹어 먹어야 된다. 갈아 마셔야 됩니다. EBS 학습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산문문학은 EBS 공부를 해야 되는데 전체적인 내용에 대해서도 병행해야 된다. 그거를 같이 공부할 필요가 있다. 교재 자체가 그렇게 구성이 돼 있습니다. 선생님 교재 자체가. 음. 자, 이 강의의 목표 심플합니다. EBS 수능 특강 일부 발췌가 아니라 전지문에 대해서 완벽하게 다 분석합니다. 다시 말하면 빠져나갈 구멍이 없어요. 다시 빠져, 빠져나갈 구멍이 없어. 그런 강의입니다. 자, 강의 특징 한번 볼게요. 봐봐. 작년 수능 EBS 연계지문, 전지문 다 적중했습니다. 그것도 선생님이 별표 한 개부터 다섯 개까지 작품의 중요도를 구별해 놨는데 선생님이 별표 한 개나 두 개 쳐놓은 지문들은 단 한 지문도 수능에 출제되지 않았어요. 별표 세 개, 네 개, 다섯 개, 그 중에도 네 개, 다섯 개 쳐놓은 지문들이 거의 출제가 됐어. 신영균이 지문을 보는 눈이 남다르거든. 그래서 EBS 연계 전지문 다 적중했습니다. 문항 번호까지, 그리고 이비에스에 수록되지 않은 부분까지 다 적중을 했어요. 올해도 그렇게 지문을 문제 그 교재 자체를 그렇게 구성을 해놨습니다. 그렇죠? 음. 자, EBS 수능 특강 전지문을 완벽하게 분석합니다. 전지문입니다. 전지문. EBS 공부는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 EBS 지문을 완벽하게 공부를 하고 그 다음 문제를 풀 때는 단순한 문제들이 아니라 예를 들면 수능 시험에 갔을 때 오엑스 문제가 나오진 않잖아. 그리고 뭐 빈칸 채우기 문제가 나오거나 이렇게 주관식으로 문제가 안 나오잖아. 수능형 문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좀 연습을 할 필요가 없, 있어. 그런 쌤이 이 책 만들고 울 뻔했어요. 모든 지문, 전지문 다 수능형 변형 문제를 제작을 했어요. 교재가 두 권이라고 그랬죠? 한 권이 수업 시간에 쓸 본교재, 한 권이 그 진도에 맞게 여러분들이 풀면 되는 변형 문제편. 이 변형 문제가 단순히 오엑스 문제들이 들어있는 게 아니고 올 수능형 문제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알겠죠? 음. 자, EBS 수능 특강 전지문 총정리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전지문에 대한 수능형 변형 문제를 풀어보는 걸 목표로 합니다. 이 강의의 목표는 이런 거예요. 알겠죠? 음. 자, 이런 친구들이 이 강의를 들으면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본인이 여기에 해당하는지 한번 보세요. 자, EBS 어떻게 공부해야 할지 모르겠다. 뭐부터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EBS. 그 다음 두 번째, EBS 수능 특강 교재가 너무 두껍다. 이거 어떻게 공부하냐. 이런 친구들. 그 EBS 지문을 거의 암기하듯이 공부하는 친구들. EBS 텍스트로 공부를 하지만 우리가 결과적으로는 수능 문제를 풀 수 있는 공부를 해야 되는 거거든. 단순히 지문 암기한다고 해서 시험장에 갔을 때 좋은 결과가 나오진 않아요. 알겠죠? 그다음 EBS 지문을 활용한 고퀄리티의 변형 문제. 이 변형 문제집 만드는데 어마어마한 수고로움 플러스 비용이 들어갔습니다. 요거 이런 문제를 풀고 싶은 친구들, 그리고 재학생들 중에서 중간고사나 기말고사에 시험 범위에 EBS 수능 특강이 포함되는 수험생들, 이런 친구들은 이 강의를 들으면 도움 많이 될 거예요. 수능뿐만 아니라 내신 대비도 동시에 할 수 있는 강의입니다. 그렇죠? 음. 자, 강의 구성 어떻게 돼 있는지 소개를 해드릴게요. 일단 전지문 심층 분석한다고 그랬죠? 지문이 나오면 별표가 돼 있죠? 어, 이 작품 별표 다섯 개 쳐놨네요, 선생님이. 다시 말하면은 중요도에 따라서 중요한 작품만 하는 게 아니야. 전지문을 다 하는데 중요도에 따라서 이렇게 표시를 해놨어요. 그리고 선생님 전매 특허죠. 수능에 나올 때는 이 지문에서는 이런 걸 물어볼 것이다. 문제 유형에 맞는 지문 분석. 단순히 소재, 주제, 갈래, 특징, 이 시대의 작품 경향 이렇게 공부 안 해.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여러분들 문제 풀 때 이 작품의 주제는 이렇게 물어보디? 이 작품의 중심 소재는 이렇게 물어봐요? 아니잖아. 철저하게 수능에서 물어볼 만한 요소를 중심으로 정리를 하겠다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리고 출제 예상 내용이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 작품에 대한 설명, 그리고 이 작품에서 나올 만한 요소들, 이런 것들을 다 정리를 해놨어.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교재 안에 내용을 다 집어넣어 놨어요. 우리가 이걸 바탕으로 해서 공부를 하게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 다음 세 번째, 심화자료학습. 이건 뭐냐면 만약에 이 작품이 출제가 되면 삼 점짜리 보기 박스에는 이런 내용이 나올 것이다. 그것까지 예상을 해서 넣어 놓은 거야. 실제로 작년에 출제된 지문들 선생님 교재에 보기 박스에 나오면은 이런 것들이 나올 거야 라고 넣어놓은 그 내용이 보기 박스로 또 연계가 됐어요. 그 작품과 관련된 논문 자료나 그 작품에 대한 학술 연구 자료 이런 거를 다 분석을 해가지고 만약 이 작품이 출제되면은 보기 박스에 이런 게 나올 수 있다. 이거를 넣어놓은 거야. 보기 박스까지 예상해서 넣어놨습니다. 알겠죠? 그리고 문제는 단순한 오엑스나 빈칸 넣기가 아니라, 그리고 단순한 기출문제를 그냥 이렇게 엮어 놓은 게 아니라 수능형 변형 문제로 다 제작해서 넣어놨어요. 알겠죠? 이 안에는 기출문제가 없습니다. 기출문제는 이미 출제됐던 문제들을 기출문제라고 하죠. 기출문제가 문제 퀄리티도 좋고 다 좋은데 문제는 EBS 수록 작품들 중에서 기존의 기출문제에서 찾을 수 없는 작품들이 더 많아. 그런 지문들도 다 문제를 제작해서 넣어놨다는 얘기입니다.
이거 만드는데, 이 변형 문제집 만드는데 진짜 쇠가 빠졌어요. 왜냐? 외부에 이제 문제를 잘 내시는 전국 모의고사 출제 경험이 있는 선생님들한테 이제 문제 좀 출제해 주세요. 한 문제들도 있고, 선생님이 직접 만든 문제들도 있고, 선생님 연구실 직원들이 만든 문제들도 있어요. 그거에 대해서 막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까지 서로 교차 검증하면서, 서로 낸 문제들을 교차 검증하면서, 아, 이거는 약간 내신특하다, 수능엔 적합하지 않다, 아, 이 문제는 선택지가 좀 문제가 될 수, 소지가 있다, 이 문제는 답이 두 개가 될 수도 있으니까 이거 선택지 바꿔야 된다, 이런 식으로 모든 점검을 다 마친 문제들을 수록해놨어. 알겠죠? 음. 자, 그 다음에 이 강의를 듣는 친구들에게는 이런 수강 혜택이 있습니다. 이 강의 하나만 들어도 이런 혜택이 있어요. 일단 첫 번째, 강의 전범위 손글씨 해설지를 제공하겠습니다. 선생님이 강의를 하는 거 처음부터 끝까지 선생님 조교 중에서 <clears throat> 수능시험에서 하나 틀린 조교가 요거를 손글씨를 제작을 할 거예요. 글씨를 거의 컴퓨터로 새긴 것처럼 잘 씁니다. 그 친구가 선생님 수업을 들으면서, 그리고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한 내용을 바탕으로 자기가 이제 자료 같은 것도 더 찾아보면서 손글씨 해설을 다 다뤄가지고 손글씨 해설지를 제공할 거야. 알겠죠? 어디를 통해서 제공하느냐? 선생님 카페, 그리고 유튜브 선생님 페이지를 통해서 손글씨 해설지를 제공합니다. 그 다음 EBS 특공대 참여 자격을 부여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변형 문제까지 다 풀고, 아, 그리고 이 얘기 하나 할게요. 이 변형 문제는 작년에는 본교재를 이제 본 강의를 수강하는 학생들만 변형 문제집을 구입할 수 있게, 구매할 수 있게 해놨었는데, 올해는 회사의 요청에 의해서 변형 문제집만 따로 구매할 수 있도록도 해놓을 거야. 알겠죠? 변형 문제집만 풀고 싶은 친구들은 그렇게 변형 문제집만 구매해서 풀 수 있도록 회사의 요청에 의해서 그렇게 풀어놨습니다. 그리고도 이제 문제를 더 풀고 싶다. 그러면은 이비에스가 진행되는, EBS 강의가 진행되는 이 기간 동안 아마 팔 주, 팔 주 정도 진행이 될 텐데, EBS 특공대라고 해서 EBS 지문인데 문제는 EBS 문제가 아니야. 변형 문제들. 그것도 올 수능형. 그거를 또 미니 모의고사 형태로 제작을 해. 그리고 그거를 여러분들이 풀고 사진을 찍어서 인증을 하면 피드백도 해줘. 이런 문제들은 이렇게 풀어봐라. 이런 경우엔 이렇게 접근해야지 지문에. 이런 피드백도 해주고, 그리고 손글씨 자료까지 제공을 해요. EBS 특공대도 손글씨 자료를 제공을 해. 그러니까 이비에스를 완벽하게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마련해 놨는데, 이 EBS 특공대에 참여할 수 있는 자격을 부여를 할 겁니다. 알겠죠? 그리고 엄청난 영광, 신영균 네이버 카페 정회원으로 등업을 해드릴 거예요. 일로 이제 손글씨 자료가 다 올라갈 거고, 그리고 이비에스가 아닌 문제들과 자료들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뭐 화법과 작문이나 문법이나 뭐 이런 것들도 선생님 카페에 엄청나게 정리가 돼 있어. 이미 카페 회원이 이만 명이 넘어간 걸로 알고 있어요. 그 카페에 사실 현장 강의 학생들이나 선생님 원패스 수강생 이런 친구들이 이제 정회원이었는데 이 강의 하나만 듣는 친구들도 정회원으로 등업해드리겠습니다. 이비에스 자료가 아닌 다른 자료들도 마음껏 활용하도록 하세요. 알겠죠? 음. 자, 선생님 올해 강의 목표는 내 새끼들 전원 일 등급. 이걸 강의 목표로 잡았어요. 왜냐면은 제자 중에 이런 애가 있었어. 국어가 팔 등급인 친구가 있었습니다. 팔 등급이면 선생님이 농담으로 그랬거든. 팔 등급이면 임마 한글 읽을 줄 아는 원숭이야 막 이렇게 말을 했었는데, 왜냐면 여러분들 알지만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풀기만 해도 국어 일 교시가 국어가 팔 등급은 안 나오잖아. 근데 팔 등급에서 출발했는데 수능시험에서 한 개 틀린 친구가 있었어요. 선생님이 그 친구를 보면서 아, 지금의 출발점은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구나. 얘네들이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내 열심히 가르치고 이 학생들이 열심히 공부를 할 수 있게 끌어주면 누구나 일 등급 받을 수 있겠구나. 그런 가능성이 다 있는 아이들이구나. 이게 수학이면은 선생님 이런 말 못하는데 국어 영역 같은 경우에는 누구나 다 한글을 알기 때문에 공부할 준비는 다 되어 있다라고 보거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내 강의 목표는 내 새끼들 전원 일 등급을 만들겠다. 이겁니다. 알겠죠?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고 교재뿐만 아니라 강의도 선생님이 가진 모든 것을 투입해서 완벽하게 진행을 할 거예요. 선생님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그 결과는 여러분들 선배들이 입증을 합니다. 알겠죠? 자, 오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본강에서 봅시다.